안녕하세요, 준스입니다. 네, 오늘은 아이언 펀치님과 함께 랜덤 무기 전쟁을 할 건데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네네.
아이언 펀치님 한 말씀 해주시죠. 네네.
아, 네네.
네네네네.
네네네. 말할 게 없습니다.
네네네.
네네.
아, 말할게요. 네, 아이언 펀치님 다들 아시죠? 네, 저의 고멤. 아, 오늘 안우성님과 뭐 찍기로 했죠?
네, 어?
아, 뭐 그런 게 있고.
몰라요.
네, 여러분 일단 오늘 랜덤 무기 전쟁을 할 건데. 아! 어? 아! 네, 여러분 랜덤 무기 전쟁을 할 거예요.
아우.
네, 여기는 읽을 필요는 없고요. 하고, 자, 저 여기로 가서 자, 양털을 뽑을 겁니다.
네.
양털을 뽑아서 네, 해당 색깔에 있는 저기 길드로 가면 길드로 가서 무기를 뽑고 그 다음에 PVP 장소로 간 다음 우리끼리 싸우면 됩니다.
네네. 네네. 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형.
네네네네네네네네네.
네, 준스님.
네, 저부터 뽑을게요.
네네네.
네, 문 닫고, 네, 투표처럼 해야 합니다. 기표소 투표처럼.
뭐 걸렸어요?
오?
에메랄드.
오?
와, 좋겠다.
와, 에메랄드!
아! 나 철.
안 돼!
안 돼.
저 에메랄드 설치해버렸는데요.
어? 어디에요?
여기요.
괜찮아요.
그럼 여기 설치하세요, 님은. 철.
딱.
됐어, 가시죠. 자, 이 해당 길드에 가서 무기를 뽑으면 되는데.
히히.
아, 저는 화살하고, 그 다음에, 저는,
저 별로네요. 왜 철개만 잔뜩 있는 걸까요?
네, 여러분, 저는 궁수가 됐네요. 자, 다 뽑았죠?
와!
어, 왜요?
이긴 것 같네요.
안 돼! 여러분, 다 뽑았죠? 저 내려가죠. 아! 다.
어디 계세요? 아, PVP?
여기 밑에 내려갔어. 네. 네, 여러분, 여기가 PVP 장소입니다.
<laughs> 에헴.
왜?
길고 짧.
오! 야, 오지마!
아직 아니에요.
알고 있어요.
저기 반대편에 쓰세요.
네.
저기.
아니, 여기가 우리 길드죠. 여기서 하면 되겠네요.
네. 걸렸어.
네, 여러분, 3, 2, 1 하면 시작합니다.
준비. 네.
3, 2,
3, 2, 1, 시작.
1. 띵띵띵. 오, 안 빠져. 등등등등, 등등등, 등등등등, 등등, 등등등. 자체 브금.
에, 아.
오지마.
아.
Don't come in. Hey, go away.
아. 아.
Hey, go away.
아. 씨, 죽었어.
죽었다고? 이런 나쁜 녀석. 아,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아! 이씨, 야, 한 판 더 해. 죽어서 올라와요.
네?
익사해서 올라오라고요.
아, 예, 예. 그럼 갑옷 다 벗어요.
닷.
아, 목 아파. 아!
이거 익사를 못해요.
그럼 밑에 파서 하면 되죠. 밑에 뭔데요?
발광석.
발광석 캐세요.
아, obsidian.
없이, 아.
<laughs> 아, 발광석 있다.
아. 그럼 옆에.
발광석 있다, 가운데.
그럼 발광석 하세요.
네, 지금 죽고 있어요.
네. 네, 여러분, 아이언펀치님이 죽고 있는 동안 타임머신을 타겠습니다. 허이자, 허이르르라.
가죠?
네, 여러분, 다시 올라왔습니다. 네.
네, 저 먼저 뽑을게요.
아이언펀치님이 익사를 해서, 네, 올라왔습니다.
아! 저 진 것 같아요.
왜요?
네더 백돌 걸렸어요.
네, 여러분, 저 걱정 없겠네요.
응? 하세요. 뭔데요?
오, 금블럭!
오! 아, 좋겠다.
오! 네, 여러분, 설치하고 가죠, 여기.
과세!
어디 했어요? 어디 했어요? 어디 했냐고요?
가운데요.
응? 아, 예, 전 여기다. 네, 가죠.
어.
네, 여러분, 해당 길드로 가서 무기를 뽑으면 됩니다.
아, 좋네.
와하!
와우!
네, 절 보실래요?
네, 개 좋아요.
왜요? 뭔데요?
저 싸구려인 줄 알았는데요.
저를 보세요.
네?
가죠.
일로 와라, 날카로운 5.
전 날카로움 1인데, 아, 저 화염 5예요.
화염 5.
응.
나 밀치기 12 화염.
이거 다 발광석이잖아요.
나 화염 5.
님!
네?
이거 다 발광석이잖아요.
아, 그래요?
네.
아.
누가 obsidian이래요.
<laughs>
자, 해당 길드로 가서.
근데요, 그거 이 밑에 아이템이 있잖아요.
네. 네.
그건 먹었었어요?
네.
아, 그냥 떨어져도 안 죽는데.
네, 먼저 먹는 사람이 인자.
아씨, 죽었습니다.
아, 잠만, 아직 시작 안 했어요.
날카로운 100.
네, 아직 시작 안 했어요.
날카로운 100으로 죽여줘.
네, 아직 시작 안 했어요.
그다음 난 용암 양동이도 있.
네, 손식을 먹어주고요.
나는 도약의 포션, 신속의 포션.
네, 황금 사과도 좀 먹어주고요.
방금 사과?
네, 황사. 자, 3, 2,
2, 1, 시작.
1! 띵띵띵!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오, 씨, 깜짝이야. 용암이 있어요.
아,
일로 가, 절로 가!
죽었어. 안 아프다. 안 아프다. 아, 왜 이래 밀치기가 강할까요?
저 밀치기요. 지금 이거 밀치기 111이거든요.
다다다다다다다다. 110. 하라라라라.
잠깐! 이 좋은 걸 안 하고 있었네? 내가? 빠세! 근데 우리 둘 다 안 아픈 것 같지 않아요?
빠세, 오, 빠세, 오, 빠세, 빠세 그런 것 같아요.
네. 우리 쉬움으로 해서 배고픔을 떨어뜨릴게요.
네.
네. 네. 네.
안 돼! 와! 와, 기회야, 기회! 기회! 안 돼! 아이고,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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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이고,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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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이고, 살았다. 아이고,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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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길 들어가, 길드, 길드, 길드. 여기 당신이.
<laughs> 일로 오세요. 따세, 따세, 호, 따세, 하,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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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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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황금사과 금지인데요.
황금사과 있는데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됐어요. 빠세, 빠세, 아.
예! 이겼다!
한 번만 더 하도록 합시다.
네, 한 번만 더 하고, 네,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죠. 익사하겠습니다.
네.
자, 금가구 벗고.
빨리. 네, 쉬움으로 했습니다.
네.
배고픔 떨어지도록.
네.
네, 솔직히요.
네, 네.
그게 있다 아이템을 먹으시면 어떡해요.
아, 죄송합니다.
날카로움 X짜리를 감히.
날카로움 X가 몇이죠?
날카로움 X가 몰라요.
네. 저 죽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타임머신 타도록 하죠.
네.
네, 여러분, 올라왔습니다. 네, 지금 7분 20초를 넘고 있는 상황.
네.
저부터 뽑을게요, 이제.
네? 아, 이번엔 저부터.
아니죠.
아, 예.
아, 아니요.
오세요.
아, 그냥 뽑으세요. 저 님이 뽑으세요.
아, 네.
들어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네.
아, 네, 밤이 되고 있고.
밤은, 네, 참 싫고요.
랜덤 weapon battle.
아, 나 3이야.
3이요? 3 좋습니까?
아니요. 제일 썩었을 거예요, 아마도.
저 청금석이요.
아.
왜 안 먹어지냐? 됐어. 네, 설치하죠. 여기 그거 초록색에 설치하세요.
네, 이쪽에 설치.
네, 이쪽에 설치하세요. 가죠. 저 청금석.
아, 나 3이야. 아, 철 세트. 아.
오, 다이아! 나이스!
아싸, 힘의 포션. 수고. 잠깐만. 방패. 와. 와. 와, 와우. 네, 저는 힘2가 있습니다.
네, 가시죠. 전 다이아가 있습니다, 여러분.
빨리 입으세요.
전 다이아를 믿죠. 자, 가죠. 날카로움 1, 화염 111, 네.
입었어요?
화염 111, 그리고 밀치기 X입니다.
아, 저쪽에 화염 111?
오씨! 네.
걸.
네, 여러분, 일단 신속을 다 먹어주죠.
네, 저는 힘의 포션을 먹어주죠. 힘2. 이제 먹지 않도록 합시다.
어?
아이템, 아.
아. 여러분, 저 튕겼고요. 네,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죠. 네. 네, 여러분, 55분이, 네, 들어왔고요.
됐네요.
네.
어디 계세요?
저 여기요.
아, 여기요? 저쪽 가세요.
네, 헤이. 네, 헤이, 어디야, 바람분다.
아, 난 배바지 용사.
아, 저는 그냥 풀 세트 할래요.
아, 저도요. 지면 자존심이 상해.
네. 아!
왜요?
저 또 튕겼는데요? 왜죠? 왜 이 맵에 들어가죠? 저 왜죠? 아, 저 어제 그거 아이언 펀치님과 함께 멀티에서 집 짓는 거 그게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다시 들어왔고요. 아이고.
길드에 이제 들어가지 말죠. 솔직히 귀찮아요.
네, 그렇죠. 네.
준비 시작!
시작! 왜 안 오죠?
네?
어?
아.
아!
아.
아, 진짜. 아, 홀로로로. 어?
응?
왜 안 들어가지지? 들어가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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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줘라.
아니면 그냥 여기서 클로징 할까요?
네, 그렇죠.
아, 딴 맵.
네. 님이 맵 고르세요.
네.
크리에이티브면 더 좋고요.
써봐. 아, 써봐. 아직.
네, 여러분 그냥 딴 맵에서 클로징을 하도록 하죠. 타임머신. 네, 여러분, 네, 아이언펀치님의 맵에 들어가지지가 않네요. 네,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네, 랜덤 무기전쟁, 네, 도중에 끝나고 말았지만 1대1로 무승부로 비기고 말았습니다.
네.
네, 여러분 이때까지 준스TV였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는 아이언펀치님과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네, 아예.
네, 아이언펀치님 한 말씀만 해주시죠.
네. 싫어요.
싫다고요? <laughs> 네, 여러분 아이언펀치님 말하기 싫어하는 이 준스TV는 계속 이어집니다. 네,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고 아이언펀치님 유튜브도 많이 놀러가 보시기 바랍니다.
끄덕끄덕.
구독 구독 꾹꾹 꾹꽉 꾹꽉 꽉 꾹꽉 꾹.
다음에는 저희만의 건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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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축 실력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네.
아니, 건축 실력을 <laughs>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요.
아, 그런 게 아니고 그냥 건축한 걸.
건축을 한 걸로 그 소개
네. 소개?
우리 둘이 그 뭐를 짓고 그 안에 인테리어 하고 방송을 찍어서
응. 짓고 인테리어 하고 방송을 찍어서
소개시켜드려.
소개시켜드리는. 네, 알겠습니다. 네, 아이언펀치님의 제의를 받아들여서 그런 방송을 내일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인가 오늘인가. 네, 아무튼 이렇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이만 아이언펀치와 준스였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필수입니다. 네, 그럼 이만 네, 댓글도 꾹꾹 꽉꽉.
네, 댓글로.
네, 여러분 그럼 이만 빠이빠이. 뿅.